저는 지금 EuroBonus Millionaire를 다시 타려고 인천공항에 가고 있습니다. 이걸 다시 타게 될 줄은 몰랐네요. 십일월 이십이일에 베트남항공과 대한항공을 이용해서 호치민, 인천, 엘에이를 비행했는데 아직 마일리지가 적립되지 않았습니다. 베트남항공에서 연결 발권했고 인천 엘에이는 델타 codeshare로 대한항공이 운항하는 구간입니다. 싼 가격으로 베트남에서 엘에이까지 이동하고 베트남항공, 대한항공을 모두 클리어할 수 있어서 매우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한 이 티켓이 이렇게 스트레스를 줄 것이라고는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베트남항공, 델타, 대한항공, 사스에 모두 연락해봤고 그동안 사스 스웨덴에 여러 번 전화했는데 이번 주가 최초 연락한 지 삼 주차인데 아직 달라진 것이 아무것도 없네요. 기다리면 결국은 적립될 것 같은데 탑승 마감일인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아무 짓도 안 하다가 혹시나 아직 채워지지 않은 두 개 때문에 앞에 열세 개를 날릴 수 없어서 그냥 베트남항공과 대한항공을 다시 타기로 했습니다. 아직까지 적립이 안 되는 이유는 모르겠지만 베트남 왠지 기억이 안 좋습니다. 오늘 비행은 인천 하노이 구간은 대한항공의 보잉 칠칠칠 삼백 이알, 하노이 인천 구간은 베트남항공의 에이 삼오공 구백이고 이번에 대한항공으로 하노이를 갔다가 베트남항공으로 인천으로 돌아오는 비행이 사스 마일런 보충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노이 비행 사 일 후에 단에어로 운행한 TAROM 탑승이 제대로 카운트되는지 불안해서 TAROM을 다시 타러 이스탄불로 또 칠칠칠 삼백 이알을 타고 날아갑니다. 결국엔 오늘 탑승하는 대한항공 인천 하노이를 포함해서 인천 이스탄불, 암스테르담 인천 구간 탑승으로 오 일 동안 세 번에 걸쳐서 총 스물여덟 시간 동안 대한항공 칠칠칠 삼백 이알을 몰아서 타게 되는데 몰아서 타는 칠칠칠 삼백 이알은 대한항공 트리플 세븐 특집으로 묶어서 이야기하고 오늘은 대한항공으로 하노이공항 도착 후 하노이공항 퀵턴 경유와 베트남항공 에이 삼오공 탑승에 집중하겠습니다. 이 비행을 하는 날은 십이월 이십삼일 크리스마스 직전이라서 크리스마스 시즌에 즐거운 여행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밀린 숙제를 하러 나온 느낌이라서 우울합니다. 그래도 마음을 다잡고 다시 이야기할 대한항공 칠칠칠 삼백 이알 인천 하노이 탑승으로 하노이 공항에 저녁 열 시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사람들과 함께 부지런히 arrival로 갔겠지만 오늘은 대한항공으로 하노이 공항에 도착했지만 베트남 국경은 넘지 않고 하노이 공항 airside 면세구역에만 머물다가 베트남 항공으로 셀프 quickturn합니다. 네? 베트남 passport control immigration을 거쳐서 베트남에 입국했다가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airside 면세구역에 있는 transfer 카운터에서 베트남 항공 티켓 발권받고 바로 다시 하노이 공항의 면세구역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대기하다가 인천으로 돌아옵니다. 하노이 공항에 도착했지만 하노이 공항 일반 구역은 밟지 않기 때문에 베트남에 입국하지 않고 돌아오는 셈입니다. 굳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에이아이가 잘못된 정보를 줘서 베트남 무비자로는 삼십 일 지나 입국 가능하다는 말 때문이었는데 잘못된 정보라는 것을 알았지만 나가는 것도 귀찮다. 그냥 그대로 퀵턴하기로 합니다. 대한항공에서 내려서 하노이공항 출발 게이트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하노이공항 환승구역과 보안검사를 다시 통과해야 하고, 대부분 공항에서 보안검사의 첫 번째 과정이 보딩패스와 여권을 대조하기 때문에 비행기 탑승권이 꼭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오늘 베트남항공 카운터를 간 적이 없기 때문에 아직 베트남항공의 보딩패스를 발권받지 못했는데, 이때 가야 하는 곳이 환승구역의 트랜스퍼 체크인 카운터입니다. 이곳에서는 공항 일반구역의 체크인 카운터처럼 항공사 직원이 보딩패스 관련된 일을 처리해줍니다. 트랜스퍼 체크인 카운터는 TAROM을 타기 위해 날아간 이스탄불 공항에서 며칠 뒤에 한 번 더 들리게 됩니다. 역시 밤 열 시이지만 트랜스퍼 체크인 카운터에는 베트남항공 직원이 있네요. 내일 타는 비행기가 베트남항공이어서 다행입니다. 부치는 짐이 없으니 대한항공 비행기에서 내려서 밖에 나가지 않고 하노이 공항 airside의 트랜스퍼 체크인 카운터에서 내일 오전에 탑승하는 베트남항공 하노이 인천 티켓을 무사히 발권받아서 다시 하노이 공항 면세구역으로 들어옵니다. 호치민 공항의 입국 출국 수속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좋지 않은 기억이 있지만 오늘은 사람이 몰리기 직전이라서 그런지 보안검사가 빠르게 끝났고 하노이 도착 이십이 시 공육 분 트랜스퍼 체크인 보안검사 거쳐서 다시 하노이 공항 면세구역에 들어오니 이십이 시 오십 분이네요. 하노이 공항 터미널은 직선 구조의 작은 규모라서 헷갈리지 않고 경유 탑승의 난이도도 낮은 공항이지만 작아서 그런지 공항 airside에는 환승 호텔이 없습니다. 이건 베트남의 또 다른 관문인 호치민 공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노이 공항에 여러 라운지를 가봤는데 삼십사 달러에 최대 머물 수 있는 시간이 두 시간, 그리고 새벽 두 시까지만 가능하다는 이야기에 그냥 공항 의자에서 노숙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노숙을 해야만 하는 시간에 공항 airside에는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한국 가는 비행기만 세봐도 대한항공, 아시아나, 베트남항공, 비엣젯 등이 줄줄이 있어서 늦은 밤 시간이어도 공항이 혼잡한데 시간이 지나면서 공항 보안구역도 썰렁해집니다. 하노이 공항 출발편은 새벽 두 시가 지나면 다음 출발 비행기는 아침 여섯 시에 있네요. 그때까지 공항은 적막합니다.
인천공항에서도 보기 힘든 공항에서의 아침을 하노이에서 맞이하네요. 사스 우울런 중인 저와 달리 오늘은 크리스마스라서 공항이 흥겹습니다.
So on a lonely night, I loved you, baby. Trust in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pray, oh, pretty baby. Now that I found you, stay and let me love you.
너무나 오래 머무른 사스 마일런 유일한 노숙런인 하노이 공항 면세구역. 이제는 집에 가고 싶습니다. 시간은 흘러 이제 사스 마일런 보충의 마지막 비행기라고 그때는 생각했던, 정말 마지막이었으면 좋았을 뻔한, 어쨌든 베트남항공의 A350-구백입니다. 베트남항공의 광동체 기단은 A350 열네 대와 보잉 칠팔칠 스무 대로 구성되어 있고, 베트남항공의 A350, 보잉 칠팔칠은 베트남에서도 열한 시간 이상 비행해야 하는 런던, 파리, 밀라노 같은 장거리 노선에 투입될 뿐만 아니라 다섯 시간 비행이지만 수요가 많은 인천, 부산에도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렴한 특가를 잡아서 베트남 경유로 유럽을 여행하는 경우 베트남항공의 A350은 상당한 확률로 뽑히게 되는 기종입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Same to you. Happy New Year.
부지런히 보딩하고 프리미엄 이코노미는 안 본 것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마일런 보충에 지쳐서 베트남은 한동안 안 올 것 같은데 베트남 항공을 또 탈 날이 올까요? 베트남 항공의 에이삼오공은 프리미엄 이코노미는 이사이, 이코노미 좌석은 삼삼삼 배열이고 이코노미 좌석은 갤럭시 기준으로 가로뿐만 아니라 세로로도 살짝 여유가 있는 좌석입니다. 전세계 항공사 광동체 인기 기종답게 유에스비-A, 노트북 충전용, 파워 아울렛이 모두 있고 이코노미 기준으로 준수한 에이브이오디를 갖고 있습니다. 보딩할 때는 안 본 것처럼 스쳐 지나간 프리미엄 이코노미지만 하기할 때 굳이 한번 앉아보니 갤럭시 기준으로 좌석 간격을 살펴봐도 일반 이코노미보다는 여유로운 공간이기 때문에 저렴하게 프리미엄 이코노미 좌석을 선택할 수 있다면 해볼 만한 딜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언제 또 탈지 모르는 베트남 항공이니 에이삼오공의 이륙 장면도 꼭 넣어보겠습니다.
Vehicle will be set for takeoff. Thank you.
오늘 선택한 베트남 항공의 기내식은 치킨 김치볶음밥입니다. 베트남 항공의 기내식은 이코노미 기내식 메뉴라는 관점에서는 준수한 기내식에 속하지만 베트남 항공을 타면 느끼는 것은 기내식 전체 프로세스가 너무 늘어집니다. 이건 열두 시간 전에 같은 구간을 비슷한 좌석 위치로 대한항공을 탔었기 때문에 더 대비가 됩니다. 이륙 후 삼십 분 정도만 지나면 너트와 음료를 별도로 서빙하고 그 이후에 다시 식사를 서비스하는데 객실 승무원 입장에서는 기내식 전에 이미 전체 캐빈을 두 번이나 움직이니 식음료 관점에서는 기내식 때만 움직이는 대한항공보다 실제로는 베트남항공이 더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그런데 승객 입장에서는 너트로 기대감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땅콩 받은 지 오십 분 정도 지나서 기내식을 서빙받기 때문에 대한항공의 기내식 받는 시간보다 실제로는 약 이십 분 정도만 늦지만 에피타이저 받고 본 메뉴 때까지 오십 분 기다린 느낌입니다. 베트남항공 서비스의 의도를 모르니 이런 소리 하는 것이겠지만 적어도 이코노미에서는 식사 전 너트 음료 대신 그냥 밥을 빨리 주는 것이 좋지 않나 싶네요. 커피까지 받는 식사 프로세스가 두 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밥을 먹고 나서 한 시간 정도 지나니 이제 착륙 준비를 시작합니다. 해질녘에 인천공항에 내리면 멋진 서해 노을 느낌이 나고 밀린 노숙 우울런의 마무리이니 평소보다 더 길게 잡아봅니다. 마지막이라 생각해서 비행씬도 길게 찍었지만 TAROM 보충런을 위해 사 일 후에 다시 타는 보잉 트리플 세븐과 그때 먹은 비빔밥 이야기는 다음 시간을 기대해주세요.